그만 줘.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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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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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귀여워. 도끼 프렌드니 엎드려서 나무 잡아줬어. 옳지, 담아, 담아. 옳지, 옳지. 자, 가지가지 담아줄게. 또 넣었죠? 우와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없어, 없어. 다 떨어졌어. 다시 모아줘? 다시 넣어줘? 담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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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담아요. 어머, 우리 아무튼 알라딘 같은데? 모자 거꾸로 쓰니까. <laughs> 로망스인 것 같은데? 귀여워. 담아. 응. 담아줄게. 여기다가. 어우, 잘해. 영차. 어우, 잘해. 옳지. 어우, 잘해. 짜자자자자자자. 옮겼다. 영차. 영차. 오다다다다다다다. 어머. 왜? <laughs> 왜? 어디 줄 거야? 와, 고맙습니다. 세 개나 줬어. 고마워, 고마워. 옳지. 애벌레 숨어져 있네. 찾아라, 찾아라. 애벌레 찾아. 아, 걔 아니었어? 세 개 맞춰주는 거야. 세 개 줬어요. 두 개 더 줘. 네, 하나 더. 우리 5개 주세요. 아우, 4개까지만이었어. 야, 그 옆에 있는 친구 거 봤어? 옆에 있는 친구 거 봤어? 갈퀴 어딨어? 갈퀴 어딨어? 짜잔, 갈퀴 잡아라. 갈퀴 잡아라. 여기다 담아야지. 어, 귀여워. 뭔가 짜증냈죠. 짜증냈죠. 어? 어? 어디 가득한데. 뭔가 지금 불편해. 불편해. 어.